첫 번째, 맹장 cecum, 오른 결장 ascending colon, 가로지르는 결장 transverse colon, 내려가는 결장 descending colon, 구부러지는 결장 sigmoid colon.
보건요정 나니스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배울 의학용어는 소화계통입니다. 오늘 강의는 소화계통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단어들과 기능들을 학습하고 퀴즈를 통해 학습 내용을 점검하고 마지막으로 함께 배웠던 내용들을 필기를 해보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화계통의 기능은 음식물을 섭취하고 섭취된 음식물을 소화시키고 소화시킨 음식물에서 좋은 영양분은 흡수를 하고 노폐물들은 배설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화계통을 이루는 장기들은 하나의 관으로 이어진 소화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면 음식물이 처음 도착하는 곳은 바로 입 안이 되겠습니다. 이 입 안으로 들어온 음식물들은 인두를 통해서 내려가게 되고요. 인두로 내려온 음식물들은 길다란 식도를 통해 내려가게 됩니다. 이 식도에 도착한 음식물들이 위로 넘어가게 되고 위에서 일부 소화를 시켜서 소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소장에서는 음식물들의 좋은 영양소를 흡수하고 나머지 음식물 찌꺼기를 대장으로 보내주고 이 대장에서는 수분을 흡수하여 대변을 만들어 우리 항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소화계통을 공부할 때는 입안, 인두, 식도, 위, 소장, 대장, 직장, 항문의 순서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순서와 더불어 각각의 기능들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화계통 의학용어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물을 우리가 섭취하게 되면 가장 먼저 도착하는 곳은 입 안이죠. 입 안은 oral cavity라고 합니다. Oral, 오로는 입이라는 뜻이고요. Cavity, cavity라는 단어를 볼 때는 물이 흐르는 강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입 안은 oral cavity라고 하고 또는 구강이라고도 합니다. 이 oral cavity에서 기억하셔야 되는 첫 번째는 입천장입니다. 입천장은 palate이라고 합니다. Palate은요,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입천장 앞쪽은 단단한 뼈로 이루어져 있어 단단 입천장, hard palate이 되겠고요. 입천장 뒤쪽은 뼈가 없어서 말랑거려서 물렁 입천장, soft palate이라고 해요. 다시 한번, 입천장은 palate이라고 하고 입천장 앞부분, 뼈가 있는 곳은 hard palate, 뒤쪽에 뼈가 없어서 말랑거리는 입천장을 우리는 soft palate이라고 합니다. 입안 oral cavity에서 cavity는 물이 흐르는 강이라고 했죠. 입 안에 있는 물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침인데요. 입 안에는 다양한 침샘들이 있는데 우리는 큰 침샘 세 가지만 기억할게요. 첫 번째, 바로 귀밑샘입니다. 이 귀 밑에 있는 샘으로 우리 침샘 중에 가장 큰 침샘이에요. 가장 큰 침샘, 가장 큰 침샘이다. 귀밑샘은요, parotid gland라고 합니다. Parotid gland. 다음으로는 턱 밑에 있는 턱 밑샘은 submandibular gland라고 해요. Submandibular gland. 두 번째로 큰 건 우리 submandibular gland고요. 음, submandibular에서 sub는 뭐뭐 아래의 라는 뜻이에요. Mandibular 하면은 턱이라는 뜻이에요. Sub, 뭐뭐 아래의, mandible, 턱이라는 뜻이 합쳐져서 턱 아래에 있는 샘이다 라고 해서 턱밑샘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야 되는 침샘 하나는 바로 혀밑샘입니다. 혀밑샘은 말 그대로 혀 밑에 있는 침샘이고요. 오늘 배우는 침샘 중에 가장 작은 침샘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침샘은 salivary gland라고 하고, 첫 번째 가장 큰 침샘은 귀밑샘 parotid gland, 두 번째로 큰 턱밑샘 submandibular gland, 혀밑샘 sublingual gland가 되겠습니다. 입 안에서 음식물을 치아를 통해 씹어서 삼키게 되면 도착하는 곳은 바로 인두입니다. 우리 인두는요, pharynx라고 해요. 실제 발음은 pharynx인데 pharynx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인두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인두는 지금 배우는 소화계통이기도 하지만 다음 시간에 배울 호흡계통이기도 합니다. Pharynx, 인두라고도 하지만 실제 발음은 pharynx라는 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인두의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인두의 세 가지는 첫 번째 코인두, 두 번째 입인두, 세 번째 후두인두입니다. Pharynx 또는 pharynx는 우리가 인두라고 한다고 했어요. 인두. 여기에 naso, 앞에 naso라는 뜻은 우리 코를 나타내는 의학용어입니다. 그래서 코와 인두가 만나서 코인두이고요. 코인두는 공기만 지나갑니다. 공기, 즉 호흡계통이 되겠죠? 호흡과 관련된 것이고, oro는 입이라고 배웠어요. Pharynx, 인두. 입과 인두가 만나서 oropharynx, 입 인두가 되겠고요. 입, 입 인두에서는 공기와 음식물이 함께 지나갑니다. 세 번째는 후두 인두인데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후두는 larynx라고 해요. 이 larynx와 인두, pharynx가 합쳐져서 후두 인두가 되었습니다. 이 후두 인두도 입인두와 마찬가지로 공기와 음식물이 지나가는 곳입니다. 다시 정리. 우리가 인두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인두는 pharynx라고 발음을 한다. 인두는 소화계통과 호흡계통 모두 속하는 장기다라는 거 하나 알아두셔야 되고, 인두 세 가지, 코인두, nasopharynx, 입인두, oropharynx, 그리고 후두인두, laryngopharynx가 되겠습니다. 이 순서를 알고 계셔야 돼요. 코인두, 입인두, 후두인두 순서로 내려간다라는 거 하나 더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인두에 있는 음식물들은 이제 식도로 내려오게 됩니다. esophagus로 많이 불리우는 식도는 사실 실제 발음은 esophagus입니다. esophagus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인두와 마찬가지로 세 가지를 기억을 해야 되는데요. esophagus는 이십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 길다란 관입니다. 우리가 식도에서 기억해야 되는 세 가지는 목 부위, 가슴 부위, 배 부위입니다. esophagus라는 것은 우리가 식도라는 것을 알았어요. cervical이라고 되어 있는 게 목을 나타내는 의학용어이고, thoracic이라고 하는 것은 가슴, abdominal이라고 하는 것은 배를 나타내는 의학용어입니다. 그래서 cervical esophagus, 목 부위에 있는 식도, thoracic esophagus, 가슴 부위 식도, abdominal esophagus 하면 배 부위 식도가 되겠습니다. 식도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식도는 esophagus라고 발음을 하고 목 부위 식도, 가슴 부위 식도, 배 부위 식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뉜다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식도에서 내려온 음식물은 위로 연결이 됩니다. 위는 우리 stomach이라고 해요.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안에가 비어있는 주머니 모양을 하고 있고 음식물을 일부 소화작용, 즉 음식물을 분해하고 위액과 섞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식도에서 위로 넘어왔어요. 이제 위에서 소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자, 식도와 위를 연결해주는 것을 우리는 들문이라고 하고요. 위와 소장을 연결해주는 것을 날문이라고 합니다. 들문은 cardia라고 해요. 날문은 pylorus라고 합니다. 다시 식도와 위를 연결해주는 이 부분을 우리는 cardia라고 해요. 들문. 그리고 음식물을 분해하고 위액을 섞어서 이제 음식물을 소장으로 내려보내주게 되는데 위에서 이 소장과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날문이라고 합니다. 날문은 pylorus라고 해요. 우리 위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크게 꺾여지는 부분이 있고 작게 꺾여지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크게 꺾여지는 부분을 우리는 큰 굽이 greater curvature라고 하고요. 작게 굽어지는 부분을 lesser curvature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정리. 위는 stomach이라고 하고요. 식도에서 위, 위에서 소장의 순서를 가지고 있는데 식도와 위를 연결해주는 부분을 들문, cardia라고 하고요. 위와 소장을 연결해주는 부분을 날문, pylorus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 모양에서 작게 구부러지는 곳을 우린 작은 굽이, lesser curvature라고 하고요.
크게 굽어지는 이 부분을 greater curvature라고 합니다. 소장은 small intestine이라고 합니다. small, 작은, intestine, 장이다 라고 해요. 그럼 대장은 large intestine이 됩니다. 소장의 기능은 영양분을 흡수한다는 점입니다. 이 영양분은요, 소장 점막에 촘촘하게 있는 융모라는 것이 있어요. 융모, 의학용어로 villus라고 합니다. 이 융모가 촘촘하게 있어서 그 영양분을 흡수하는 흡수 면적을 높여주게 됩니다. 소장은 십이지장, 공장, 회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세 가지가 모두 소장입니다. 십이지장, 공장, 회장, 이 순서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순서. 그래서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 십이지장은 duodenum이라고 해요. duodenum이라고도 하는데 사실 실제 발음은 duodenum입니다. Duodenum. 공장, jejunum, 회장, ileum 이 세 가지 순서를 함께 기억해 주세요. 자, 소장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소장은 small intestine이라고 하고요. 영양분을 흡수하는 기능이 있고 이 영양분의 흡수 면적을 높이기 위해 소장 점막에 융모, villus가 있다. 소장은 십이지장, 공장, 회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십이지장은 duodenum, 공장, jejunum, 회장, ileum이다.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장에서 영양분을 흡수하고 남은 음식물 찌꺼기들은 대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대장은 large intestine이라고 해요. 대장의 기능은 수분을 흡수하고 수분을 흡수하면 그 음식물들이 고형화가 되겠죠? 딱딱해지겠죠? 즉, 대변을 만드는 일을 합니다. 대장에는 맹장, 결장, 직장, 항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장도 소장과 같이 역시 순서를 잘 암기하셔야 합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순서. 대장의 첫 번째 순서는 바로 맹장입니다. 맹장은 cecum이라고 발음을 하고요. 이 부분이 맹장인데 이 맹장의 꼬리 부분에 이렇게 달려있는 부분을 우리는 충수, appendix라고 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맹장염 있죠. 그 맹장염은 이 맹장에 생기는 염증이 아니에요. 바로 맹장 꼬리 부분인 충수에 생기는 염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맹장염은 사실 맹장염이 아니라 충수에 생긴 충수염입니다. 충수염. 이 부분 하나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제 맹장에서 이제 결장으로 가게 되는데 결장은 위로 올라가는 결장 하나, 가로지르는 결장 하나, 아래로 내려가는 결장 하나, 그리고 S자 모양으로 꺾여지는 결장, 이렇게 네 가지 부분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결장은 colon이라고 해요. Colon. 자, colon은 결장이에요.
이 colon은 위로 올라가는 ascending colon이 있고요. 가로지른다 할 때 transverse colon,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는 하행결장 descending colon, 그리고 이렇게 구부러지는 sigmoid colon이 되겠습니다. 결장을 따라서 이제 연결되는 부분은 직장, rectum이 되겠고요. 이 rectum에서 마지막으로 연결되는 부분은 우리 항문, anus가 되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우리 대장을 large intestine이라고 하고 이 대장에서는 수분을 흡수하고 음식물 찌꺼기들이 고형화가 된다. 즉 대변을 형성하는 기능을 하고 있다. 이 대장에서는 순서를 외워야 되는데 첫 번째 맹장 cecum, 오름결장 ascending colon, 가로지르는 결장 transverse colon, 내려가는 결장 descending colon, 구부러지는 결장 sigmoid colon, 마지막 직장 항문. 대변이 밖으로 배출되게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들을 퀴즈를 통해 다시 한번 복습하고 함께 필기를 하며 나의 것으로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